안녕, 나는 파랑이라는 어, 엔더 드래곤, 엔더 드래곤족의 왕이다. 왕자다, 왕자. 그래서 항상 이런 것들을 들고 다닌다. 지금은 어, 어떤 아줌마한테 집을 빌려서 어, 진짜 사람처럼 행동하고 있지. 내가 사람처럼 보이나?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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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뭐, 뭐, 아, 아빠가 그거, 뭐지, 사람으로 보이게, 사람 눈에는 사람으로 보이게 동갑했겠지.
뭐로 가야지?
자, 요 엔더맨 상자에서 오늘은 옷가게 가야 되는데 옷이 없어. 난 너무 옷이 없어. 일단 옷을 입고 나가야지. 뭐, 일단 나가야겠지? 일단 나가보자. 고고! 자, 뭐야. 자, 가자. 뭔가 이상한데. 뭐야. 자, 일단 가보자. 야! 자, 됐군.
야, 월급 줘야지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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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서 나온 소리지? 뭐, 가봐야지.
야, 한 달, 한 달, 한 달 집, 집 그거 내야지. 한 달 집.
아, 아, 아저, 아줌마, 아저씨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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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빨리 내려와.
집세를 내, 내야 되나? 씨, 어떻게, 아, 튈 수도 없고. 아, 또 왔는데요.
빨리 줘.
아, 아씨. 아씨, 어떡하지? 알았어요. 에이. 몇, 다이아 한 개죠?
어,
여기요. 네.
어, 고맙다. 감사합니다.
어디 가시게요?
정보로.
아, 나는 옷가게 가야지. 일단은, 어, 뭐야, 어. 파워! 아, 일단 편한데, 장 보러 가는 곳이 어디더라? 장 보러 가야지. 어, 장 보러 가는데, 어, 씨. 똑똑, 누구 있나요? 똑똑똑.
네.
어, 아저, 아저씨?
아닌데요.
아, 잘못 봤군요.
들어오세요.
네. 옷가게 맞나요? 옷이 없는 것 같은데요.
아니에요.
응?
뭐야?
아, 저 방에 있어요? 저 방에 있어요?
어, 올라와.
아, 그렇군요. 어, 잠깐만. 자, 골라서 올게요.
어,
아유, 진짜. 자, 저기, 저기요. 이거 골라서 왔는데요.
어, 와.
다이아 옷, 그거, 어딨어요? 어, 여기 화장실인가?
저희요, 저희는 진짜 화장실이에요.
어, 아, 음. 자, 똥 쌌다. 뭐야? 정신 차리세요. 일단 몇 원인가요?
어,
몇 원인가요?
다이아 갑옷은, 어,
다이아 갑옷은? 어, 뭐야?
어, 다이, 다이아 육십 개.
사라졌어. 아, 내, 내 눈에 안 보인. 네, 다이아 육십 개요. 자, 다이아 육십 개.
고맙다.
어, 여기 병, 똥, 똥에다가 버리고 갈게요.
응.
어디, 음, 저 사람도 순간이동할 수 있는 건가? 뭐, 일단은, 하자. 예. 자, 옷 좀 바꿔 입자. <clears throat> 됐다.
잘 갈 거다.
네, 어디 있어요?
나 하늘나라에 있어.
갑자기 왜 하늘나라에?
아, 허리가 아파서 못 들었어. 바이바이.
오, 깜짝. 일단은 내 옷을 자랑해야겠어. 두둔 두두둔. 어, 요 부잣집에 자랑해야지. 어, 왜 막혀있지? 저기요? 아무도 없어요?
있다.
그래요?
어.
들어갈게요. 이거 친절하게도 문도 열어주셨네. 어, 아저씨. 어, 여기 온천인가봐. 아, 우와, 야, 야, 이 인간들은 이런 끔찍한. 어, 아기를 낳았어. 어, 어, 알을 낳았어. 뭐야, 이거 알 낳았잖아. 신아들이야. 신아들이.
도대체 뭐 하는 거야?
어, 누가 진짜지? 응? 응? 아, 아, 이 사람이구나. 아까 전에. 네. 아, 그래서요. 아,
야! 하지마!
저 옷 멋지지 않아요? 아, 아이, 가지 마시고, 어, 야, 야, 아이, 아이, 안 멋지다고 가면 어떡해요?
안 맞자, 이 녀석아!
아이, 진짜, 다른 사람한테 자랑해야지.
저기요, 박사님, 저 옷 멋지나요?
아니, 하나도 안 맞죠?
아이, 왜 가세요? 아이, 아이. 저 멋지나요, 두 분?
아니, 하나도 안 맞죠?
아니, 가지 말라 하니까 왜 계속, 어, 이, 언제 사라졌대? 아이, 내 옷이 그렇게 끔찍하나? 저 멋있어요?
아니.